참 박애 정신이 굉장히 강하신 분이다. 우리가 역사적으로 보면 나이팅게일 뭐 이런 어떤 성인들이 있잖아요.
음, 음, 네.
나를 희생해서 봉사나 친절, 사랑 이런 게 굉장히 배교가 있는.
안녕하세요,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이번에도 생년을 불러드릴게요.
네. 네. 자, 이분은 천상 뭐냐면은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옛날로 따지면 학자.
음,
그리고 왜 갑자기 그런 생각이 나지? 홍익인간의 정신.
음,
만인의 이롭게 하여라.
음, 네.
그런 거 있잖아요. 국민교육헌장 뭐 거기에 나오는 우리가 나는 역사적 사명을 띠고 태어났다.
오,
이 땅에 태어났다. 하듯이 자기의 신념이나 자기의 주관이 확실한 사람이에요.
오,
원래 이 집 뿌리가 어떠냐면은 원뿌리로 원뿌리라기보다는 그래도 나름대로 옛날에는 있던 집안이었고 가물이 셌고, 가물이라는 건 조상의 근간이 셌던 집이야.
음, 음,
근데 이 사람이 자라날 때 굉장히 가난한 집안에서, 집안이 가세가 기울어서 가난하게 어떻게 보면은 소년 시절, 청년 시절은 내가 타향 객지에서 자수성가를 해야 되고 남을 가리키는 업을 가져야 되고 어렵게 어렵게 이 사람이 살아오면서 자기 나름대로 자수성가를 하면서 이를 악물고 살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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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봐야 돼요.
음,
그리고 조상의 공줄, 신의 공줄이 그득한 집이야. 이 집이, 이 사람이.
음,
그래서 이분이 어떻게 보면은 스님은 아니야.
네, 네,
목사도 아니야. 우리처럼 무속인 법사도 아니야.
음, 음,
학자야. 근데 이런 종교적인 진리나 이런 교리, 바른 어떤 슬로건을 가진 어떤 주관이 뚜렷한 분이라고 나와요. 그래서 우리가 그 홍익정신 인간이 만 인간을 이롭게 하여라, 이 말이 있죠.
오, 네, 네,
나는 이상하게 이 말이 계속 이분한테 표현이 돼요.
와,
그래서 학생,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면 옛날로 따지면 학자면은 학도들을 양성을 하고 후배 양성을 하고 교육적으로 많이 이렇게 키워내고, 그리고 자기의 어떤 가진 것이나 자기가 지금 누리고 있는 것이 이거는 내가 부록이라고 생각하시는 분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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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참 박애 정신이 굉장히 강하신 분이다. 우리가 역사적으로 보면 나이팅게일 뭐 이런 어떤 성인들이 있잖아요.
음, 음, 네,
나를 희생해서 봉사나 친절, 사랑 이런 게 굉장히 배겨가 있는.
음, 음,
근데 뭐 이분이 지금 몸이 아프거나 아니면 이분이 이제 앞으로 뭐 건강하겠나 뭐 이분이 정치를 하겠나 이런 걸 물어보시려고 하는 거예요. 제가 볼 때는 이분은 명은 길어요.
어, 다행이네요.
명도 길고, 또 우리가 명이 길다는 거는 그 시대적인 연세에 비해서 천수를 다 누린다.
네, 네, 아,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까 전에 신적으로 얘기를 했잖아요.
네, 음,
손끝에 양명을 가지고 아픈 자, 옛날에는 성인군자를 뭐라고 표현했냐면, 옛날에는 병든 자를 살려내고 아픈 자를 치료하고 목마른 자 물을 주고 헐벗은 자 입혀주고 먹여준다 하거든요.
음, 음, 어,
이분이 딱 그래요. 그래서 제가 스님에 비유했고 법사에 비유했고 목사에 비유했고 신부님에 비유한 거예요. 이분 자체가 그래요.
아,
그래서 손끝에 양명이라든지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머릿속에 바라보는 지식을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이 바라보는 사회적인 흐름에 굉장히 일반적이지 않아요.
음,
그러니까 심오하다고 하죠.
음, 음,
철학적인, 종교인은 아니지만 철학적인 부분이 굉장히 강하시다.
음,
그래서 우리가 그러잖아요. 빈몸으로 왔다 빈손으로 간다. 공수래 공수거.
어,
이분은 그거를 몸소 실천하려고 하는 분이라고 해요. 하지만 사람이 내가 가져봤고 지금 내가 안정기에 들었기 때문에 그럴 수 있다.
음,
원래부터 젊었을 때부터 그랬다 소리는 안 나와.
음,
그냥 내가 살 만큼 살았고 내가 가진 만큼 가져봤기 때문에 뭔가 내가 봉사의 입장에서 이런 마음들이 굉장히 많은 사람. 그리고 이 사람 금전 많아요. 자수성가했지만 금전 많아요.
어,
그리고 또 나는 이 사람을 말씀을 하는데 뭐 대표님이 알고 말하는지 어디까지 알고 말씀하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분을 보는데 신적인 어떤 부분이 굉장히 많아요. 성인군자. 그래서 나도 모르게 우리가 태백산 천제단에 기도를 가면 거기에 태백산 천제단에 단군 신화를 모셔놨거든요.
네, 네,
한인, 한웅, 단군 해가지고 모셔놨거든요.
네,
한백 해가지고.
음,
근데 거기에 저희가 이제 기도를 하면 무속인들이 만인간을 이롭게 하여라.
음, 음,
힘든 자, 아픈 자, 병든 자, 손잡아주고 내밀어주고 부축해주라. 이런 말이 있거든요.
음, 네.
근데 나는 이분이 딱 그렇게 떠올라.
어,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진리, 교리, 뭐 이런 말을 이분은 머릿속에 가지고 계신 분이지 않느냐.
음,
저는 그렇게 나오고요. 그리고 손끝에 양명이 있다는 거는 이분은 어떻게 보면 교수나 약사나 의사나 선생이나 이런 쪽으로 가야 돼요.
음, 음, 음. 감사합니다. 네.
갑자기?
제가 원하는 게 다 나왔습니다.
갑자기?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